이제 성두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어, 시간이 좀 없네요. 자, 안녕하세요. 우리 어떻게 알아요? 그쵸? 你好. 그쵸? 중국어 아니라 그랬어요. 그쵸? 你好 중국어 아니에요. 자, 어떻게 한다고요? 你好. 그렇죠. 근데요, 우리 너무 바쁘잖아요. 바쁜 현대사회에서 你好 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래서요, 법칙을 정했어요. 삼성이 삼성이 만나면 어떻게 된다? 이성과 삼성으로 변한대요. 자, 감사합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 그렇지. 谢谢 하잖아요. 그쵸? 발랄해. 좋아요. 볼게요. 몇 성이에요? 사성과 경성이에요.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다시 할게요. 谢谢.谢谢. 네, 그래서 谢谢,谢谢,谢谢,谢谢 하는 거예요. 谢谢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러면요, 신 HSK 사 급 어떻게 공부할까요? 네, 제 팁을 좀 가르쳐 드릴게요. 저는요, 자, 술어에 집중하라고 먼저 말씀드리고 싶어요. 술어. 자, 어렵죠, 사실. 근데요, 이거 하나만 보면 돼요. 자, 중국어의 문장 구조는 어떻죠? 주어. 뭐예요? 그 다음, 그렇죠. 술어. 영어랑 비슷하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 목적어예요. 술어 누구예요? 문장의 중심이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알고 있는, 그렇죠. 동사와 형용사예요. 그래서 우리가 동사와 형용사와 파악하면요, 사실 어, 독해와 쓰기 문제는요, 음, 오십 퍼센트 이상은 풀린다고 볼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살펴보니까요, 독해 일부분에서요. 독해 일부분 이제 유형을 좀 이따가 볼 텐데요. 독해 일부분에서는요, 어, 동사랑 형용사랑 합친 문제가요, 오십 퍼센트 이상이었대요. 저희 해커스에서 조사를 해보니까요. 그러니까 어떻게 동사랑 형용사만 잡아도 우리가 오십 점은 따는 거예요. 이거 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겠지. 그쵸? 그래서 소문 좀 내줘요. HSK 공부한다 하면 어떻게? 야, 너 동사랑 형용사만 외워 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자, 이 문제 풀기 비법은요, 첫 번째 보기를 파악합니다. 그래서 보기를 한번 파악해 볼게요. 같이. 联系 연락하다, 长 비 맛보다, 博士 박사고요. 赚 돈을 벌다, 그다음 打扰 어, 귀찮게 하다, 그다음 温度 온도입니다. 자, 여기서 파악해야 될 게 뭐냐면요, 명사인지 아니면 술어인지 이것만 파악하시면 돼요. 그래서 술어는 뭐라고요? 우리가 동사, 형용사. 여기는 술어 자리인 거 확인됐어요. 근데 여기서 해결이 안 되니까 앞으로 가볼게요. 자, 나왔네요. 뭐 나왔어요? 우리가 아는 거.
그렇죠. 好吃 뭐예요? 吃는 뭐였어요? 금방 吃饭了吗 했잖아요. 먹다예요. 그쵸? 好는 뭐예요? 你好 했잖아요. 우리 금방 오늘 다 배운 거야. 그쵸? 好는 뭐야? 잘 지내다, 잘 좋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해볼까요? 먹기 좋다. 먹기 좋은 거 뭐예요? 맛있다. 그쵸? 맛있다 떴네요. 그럼 누구 뽑아야 돼? 그렇죠. 너무 쉽죠? 앞에까지 갈 필요도 없어. 이해가죠? 그래서 我先尝一个 뭐예요? 나 먼저 하나 맛볼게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这是你做的菜. 이거 네가 만든 요리야? 看起来真好吃. 보니까 보기에 되게 맛있어 보인다. 我先尝一下 뭐예요? 나 먼저 맛볼게 라는 뜻이에요. 자, 독해 일부분 문제 한 번만 더 풀어볼게요. A, B, C, D, E, F 보기 먼저 봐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보기를 정리하자면 이렇게 되고요. 근데요, 우리 보기 봤어요. 그 다음에 뭐? 괄호를 봐야 돼요. 그쵸? 괄호 주변 봐야 된다고 그랬어. 괄호 주변. 괄호 주변 볼까요? 누구 나왔어? 누구 나왔어? 水平 나왔죠. 그럼 앞에 누구? 그렇죠. 提高 나와야죠. 아시겠어요? 이렇게 푸는 거예요. 자, 우리가 아까 짝꿍만 잘 외워놓으면요, 이렇게 누워서 떡 먹을 수 있어요. 사실 에이치에스케이는요, 어, 너무 어려워요. 사실 모르는 단어, 어휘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렵다고 느껴지는 거고요. 사실 이런 스킬들을 계속 반복해서 공부하다 보면 에이치에스케이, 에이치에스케이 점수도요, 쉽게 따실 수 있습니다.